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히타치 삼 점 오 톤 캐빈형 미니 굴삭기입니다. 이 장비는 소규모 건설 현장, 배관 공사, 조경, 도시 유지보수, 하수관 설치 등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특히 좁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하고 캐빈형 구조 덕분에 비와 바람, 먼지와 소음으로부터 작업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또 코끼리 집게와 회전링크를 비롯한 다양한 attachment와의 호환성으로 작업 범위가 더욱 넓어집니다. 그리고 파격적인 이벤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지금 히타치미니 굴삭기 삼 호 캐빈형을 구입하면 제이케이 회전링크 맥시멈 투 가격을 무려 이백만 원을 할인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히타치미니 굴삭기와 제이케이 회전 링크 구입 문의는 공이 육공팔삼 오오칠일입니다. 히타치만의 강력한 장점도 있습니다. 먼저 강력한 파워와 정밀한 조작성으로 어떤 작업이든 힘있게 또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서스펜션 고급 의자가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에도 허리를 보호하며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정비성도 뛰어납니다. 필터와 오일 교환이 간편해 불필요한 시간을 줄여주고 현장 다운타임을 최소화합니다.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동급 타 메이커보다 약 오백만 원 저렴한 이벤트 판매가 진행 중입니다. 가성비와 성능 두 가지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외관 역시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으로 현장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며 내구성과 안전성까지 강화되어 충격과 악조건 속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. 믿을 수 있는 글로벌 브랜드 히타치. 튼튼한 기술력과 국내 서비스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히타치 삼 점 오 톤 캐빈형 미니 굴삭기를 지금 만나보세요.